Do not let your heart be troubled. You believe in God, believe also in me. My Father's house has many rooms. 너희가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Jesus is God. That's why Jesus said, I am the light, I am the truth, I am the way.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끊임없이 무엇을 증거하느냐? 아버지와 내가 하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가장 큰 이유가 그거였어요. 많은 이적도 행하시고 사람을 살리시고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하셨어요. 병든 자 치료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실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너무너무 싫어했어요. 그, 그 이유가 뭐냐? Jesus said, I and the Father is the same. 아버지와 요한복음 John chapter ten verse thirty say, I am and the Father is the same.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다른 거는 다 받아들이는데 이스라엘이 그거를 받아들이기 어려워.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God is spirit. John chapter four say, that's why if you want to worship, you worship God truth and truth and spirit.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 하나님이 영이신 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 요한 일서 오 장에는 예수님이요 영생인 것을 증거해요. 예수님이 영생, Jesus Christ eternal life.
아멘, 아멘.
그래서 John chapter seventeen verse three say, Eternal life is knowing God and Jesus Christ.
음, 음, 음,
영생이 바로 아버지와 그 아들을 아는 것이 영생. 안다는 건 뭐냐?
음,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음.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하나로 연합이 되었습니다.
아멘.
John chapter fourteen verse eighteen say, I do not leave you as orphans. I will come back. 예수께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다시 오리니.
음, 음, 음.
예수님이 어떻게 다시 오셨어요? 성령으로 오신 거예요. 성령.
아멘, 아멘.
Jesus Christ, right side of God, and pray for us. But Jesus Christ in us too. Wow? By, by Holy Spirit.
그러니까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영생이라는 게 우리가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음,
The rich young man asked Jesus, How can I get eternal life?
음,
어떻게 영생을 얻겠습니까?
음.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영생.
영생이에요.
아멘.
진시황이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영생.
음,
천하를 다 얻었는데 그거 별거 아니라는 거예요.
음, 영생,
뭐를 갖고 싶은 거예요? 영생. 이병철이가 대한민국의 돈을 다 끌어들였죠. 뭐를 갖고 싶은 거예요? 영생.
영생.
그 영생의 길을 몰랐어요, 이병철이. 그 마지막에 죽을 때는 눈물을 흘리고 죽었죠.
자,
사람이 원하는 게 많은 것 같지만 사실 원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먹고 입고 자고 그건 뭐 별겁니까? 네. 대통령 돼봤자 오 년 되면 내려와야 되고 <laughs> 내려오면 영창 가야 되고 <laughs> 그게, 그게 기본 코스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서는 별로 이렇게 바랄 거가 별로 없어요. 사람의 가장 깊은 속에서 원하는 건 뭐냐? 이터널 라이프. 영생을 사람은 원하는 거예요. 영생. 영원히 사는 거를 원해요. 영원히 사는 거. 그런데 영생이 뭐라 그랬어요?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하나님과.
안다는 거는 체험하는 것이고요. 체험한다는 거는요, 이게 이 연합, 연합되는 거예요. 어떻게 연합이 돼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고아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아니하고 내가 다시 오리니 세상은 나를 다시 보지 못하거니와 너희는 잠시 잠깐 후에 나를 다시 보리니.
아,
아니 예수님이 하늘 올라가서 어떻게 봐요? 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임하시는 것을 얘기했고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임했습니다.
아멘.
근데 그걸 모르니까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해야 영생을, 홈리스 사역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길거리를 쓸어야 됩니까? 아니면은 뭐 착한 일 뭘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하고 물어본 거예요. 부자 청년이. 그런데 영생은 뭘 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싸구려가 아니에요.
음,
영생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임하셔야 되는 거예요.
음. 아멘, 아멘. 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셨나니.
아멘.
그래서 요한일서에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고.
음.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심플하고 간단한 복음이요. 얼마나 심플하고 간단한지 몰라요.
음.
복음은 한마디로 영생인데 영생을 어떻게 받아들인다고요?
음.
그 영접하면 되는 거예요. We have to receive Jesus in our heart and we become God's child and born again.
음. 음. 음.
We call God Abba Father.
음.
하나님을 Abba Father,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되는 거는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의로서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보면은 사람의 육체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고 이 육체로 말미암아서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대요. 할 수도 없고 하지도 못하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냐? 우리 영으로. 영으로. 그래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음.
신앙생활이 영적 생활이에요.
아멘.
어떻게 영적 생활을 하는 거예요? 성령이 임하셔야 돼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에는 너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니.
음.
사람들이 법 아래 살아요. 법은 육체가 어떻게 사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하지만 성령의 인도함으로는 성령께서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아멘.
성령 충만, 충만함 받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삼 년간 따라다녔어요. 그랬는데도 헷갈려요. 삼 년 따라다니 얼마나 많이 배웠겠어요. 얼마나 많은 걸 보고 얼마나 많은 거를 배웠겠어요. 그랬는데도 뭐가 뭔지 잘 몰라요. 그랬는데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하셨고 제자들이 모여서 열흘간을 기도를 했어요. 열흘간.